Good morning. Good morning. 그래도 제가 <clears throat> 오늘도 올라오면서 73 되신 분, 근데 매일 뵙는 분이니까 꽤 오래, 한 30년 우면산을 오르셨다고 그래요. 항상 빨간 모자를 쓰고 계신 분입니다. <laughs> 여쭤봤어요. 아, 선생님은 몇 시쯤 주무세요? 그랬더니 8시에서 9시 사이에 주무신답니다. 일월 화수 목 금 토 일주일에 7번밖에 안 오신답니다. <laughs> 보통 보면은 저보다 좀 일찍 오시니까 거의 5시쯤에는 출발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여기 오면은 6시 반, 7시, 7시까지는 아니, 6시 반, 하여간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매일 아침에 이렇게 산을 하시고, 그리고 한 10시 정도까지 출근을 하신답니다. 예, 뭐 하시는 분인지는 잘 모릅니다. 아마 뭐 사업을 하시든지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런데 산에 이렇게 주기적으로 오신 분들의 공통점이 절대 감기 같은 거는 안 걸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매일 산에 오면은 그렇게 이제 몸이 좀 튼튼해지나 보죠. 그래서 감기, 그러고 보니까 저도 <laughs> 코로나 걸렸었네. 근데 코로나 걸렸어도 저는 뭐 그렇게 많이 고생하지 않았습니다. 살짝 그냥 지나갔지. 확실히 그죠. 두말하면 잔소리 도움이 되죠. 이렇게 뭐 매일 운동하는데 도움이 안 되겠어요? <laughs> 자, 오늘은 자녀교육 잘하는 법 2탄. 2탄뿐만 아니라 제가 종종 기회 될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끄집어내는데요. 오늘 그 중에 이제 한 가지 이야기를 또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저 선수하고 감독이 있죠. 축구 선수가 있고 축구 감독이 있고 있잖아요. 여러분 감독이 중요합니까? 선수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생각에는. 그죠? 물어보는 게 바보죠. 둘 다 중요하죠. 그런데 아무리 훌륭한 선수도, 그러니까 기본기를 아무리 잘 가지고 태어난 사람도 훌륭한 감독을 만나지 않으면 성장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아무리 훌륭한 감독도 선수가 기본 자질을 못 갖고 있으면 그죠? 성장하는데 한계가 있겠죠. 그런데 감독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 감독은요, 선수 못지않게, 아니면 내가 볼 때 더 중요한 것 같아. 감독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감독의 지위에 있는 사람이 뭐 학교 선생님, 뭐 학원 선생님, 교육계 관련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사자 학생의 부모님이 계시죠. 그죠? 그래서 이 세 박자가 정확하게 다 맞아야 정말 훌륭한 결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선수인 학생, 그리고 감독인 선생님과 그리고 부모. 오늘은 영원히 변치 않는 아이들의 성장 감독인 부모의 역할 가운데서 훌륭한 부모가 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나, 훌륭한 감독의 매우 중요한 조건 하나를 이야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 저 지금 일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직장 뭐 아니면 옛날에 일을 하셨거나. 자, 여러분은 일하고 막 뭐 공부하고 뭐 하고 그럴 때 왜 어떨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왜 일을 합니까? 여러분, 자, 일을 <laughs> 말이 짝 꼬인다. 왜 우리가 직장을 갖고 일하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것도 있고, 그죠? 근데 가장 큰 기쁨을 누리고 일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럽니까? 그 일을 많이 하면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그 일을 열심히 합니까? I don't think so. 전 절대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직장도 어떤 직업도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그 돈 버는 게 너무너무 즐거워서 그 일을 열심히 한다. 뭐 한순간은 그럴 수 있겠죠. 한순간은. 그러나 영원히 그 일을 잘하는 사람, 오랫동안 그 일을 잘하는 사람은 절대 돈 벌기 위해서 일해가지고 그 일 절대 절대 잘할 수 없습니다. 그건 뭐죠? 여기서 잠깐 멈춰야 돼. 그건 뭐죠? 그거 아니에요? 인정받을 때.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로부터, 와, 오쌤 정말 훌륭한 선생님이에요. 와, 인정, 인정. 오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지요. 이런 거 있잖아. 당신 때문에, 너로 인해서, 즉 다시 얘기해서 그대로 인해서 당신 때문에 내가 이렇게 훌륭하게 됐다, 뭐 도움을 받았다, 이렇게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인정을 받을 때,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인정을 받을 때 우리는 그 일을 더 열심히 신나게 하죠. 그죠? 맞잖아. 그죠?
그렇다면 <laughs> 훌륭한 부모는 이제 뭐를 해야 돼요? 답 나왔잖아. 그죠? 자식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식으로 자꾸 만들어주는 겁니다. 다시 얘기해서 인정을 해주는 거야. 야, 정말 대단하다. 어? 정말 대단해. 뭐를 해도 자꾸 인정해주고 인정받을 수 있게 해주고 뭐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거 있어요, 여러분. 그 전문가, 우리 엄마 아빠도 한 분야에서는 다 전문가잖아요. 그래서 뭐 엄마가 성악가다. 그러면 뭐 성악 전문가잖아. 그러면 이제 대부분 이제 또 부모가 음악하고 그러면 애도 음악 한번 시키고 싶겠죠. 왜냐면 자기가 제일 잘 아는 길이니까 잘 인도를 할 수 있잖아요. 애한테 이제 한번 시켜봅니다. 야, 노래 한번 불러봐. 성악. 그리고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그게 참 심리가 이상해. 부모가 성악가일 때 아이가 노래를 부르면 그거에 만족하는 부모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 눈에 안 차. <laughs> 눈에 안 차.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삼자가 봤을 땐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부모가 성악가인데 애가 이제 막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는데 걔가 그 뭐 엄마 아빠보다 노래를 잘하거나 아니면 엄마 아빠 귀에 쏙쏙 들어오거나 노래 참 성악에 그러기 쉽지 않아. 일반적으로 쉽지 않잖아요. 아, 그러니까 안 차. 성이 안 차. 그러니까 그 다음 뭐다? 그 다음 뭐예요? 잔소리지. 잔소리. 그 다음은 이제 내리 잔소리지. 어? 마음이 급하잖아요. 왜? 엄마 아빠 길을 아니까. 요렇게 하면 되는데, 아, 이거 뻔히 보이는데, 어? 뻔히 보이는데, 야, 노래 부르기 전에 음성을 먼저 가다듬어야 돼. 근데 애가 이거 안 해. 지 맘대로 안 해. <laughs> 엄마는 성질나잖아. 뻔히 보이는데, 요렇게 하면 요렇게 되는 게, 요렇게 되는 게 아는데, 애는 그거 안 하려잖아. 성질나죠. 그러면, 아, 정말 이거 새로운 걸 배울 때 칭찬을 내리 받고 해도 지금 할까 말까인데 칭찬은커녕 맨날 잔소리만 듣는 거야. 그 다음은 애가 하고 싶겠냐고. 어? 애가 엄마 아빠에서 노래 하고 싶겠어요? 안 한다니까. 안 한다니까. 여러분, 확률적으로 이제 우리가 볼 때는요, 엄마 아빠가 가수면 자식도 가수가 될 확률이 사실은 높잖아, 환경적으로. 아, 그렇잖아. 예, 아무래도 집에서 엄마 아빠가 맨날 노래 부르고 뭐 그 가수 쪽 그쪽 그 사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많이 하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그런데 여러분 주변에서 잘 보세요. 보면은 훌륭한 엄마 아빠가 가수였는데 자식이 그만큼 훌륭한 가수가 된 경우가 의외로 없습니다. 내 말 틀리지 않아. 의외로 없다고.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임영웅을 비롯해서 많은 그 가수들 있잖아요. 훌륭한 가수들. 그 부모들이 가수였습니까? 아닐걸. 아닐걸. 장윤정 부모가 가수였나? 그러니까 이게 비슷한 과일 수는 있어도 직접적으로 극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음악 쪽이나 무슨 뭐 그쪽 연예계 쪽에서 비슷하게 활동한 부모일 수는 있어도 바로 직계 가수, 트로트 가수, 트로트 가수. 논리적으로는요. 논리적으로는 그게 맞죠. 논리적으로는 그래야 되지. 그런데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그런 경우가 되면은 그 자식은 굉장히 훌륭한 가수가 될 수 있죠. 왜? 물려받은 피도 있는 데다가 부모로부터 많은 가르침을 잘 지도를 받을 수 있으니까 훌륭한, 더 부모보다 더 훌륭한 가수가 될 수가 있지만 실제 상황은 안 그렇더라. 그러니까 안 그런 이유가 뭐예요? 안 그런 이유는 조금 아까 바로 그거예요. 부모 눈에는 얘가 자꾸 빈 것만 보이기 때문에 인정이 잘 안 되는 거야. 인정이 잘 안 되는 거야. 참 부모가 자식 너 진짜 천재 가수다라고 인정하면 내 지위가 흔들릴까 봐? <laughs> 뭐 그럴 것 같진 않아. 그거라기보다 부모 눈에는 이게 안 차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자꾸 잔소리가 되죠. 같은 논리로 저 영어 선생이잖아요. 우리 집에 영어 잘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만약 우리 부모라든가 우리 형이라든가 누나가 영어 잘했으면 나도 어지간히 지적질 받았을 거야. 야, 성식아, 영어가 그게 뭐냐 이러고. 그러지 않아도 잘 못하는 영어. 근데 내가 하고 싶었겠냐고. 제가 왜 여러분 제가 영어를 하게 된지는 아시나요? 예, 제가 영어를 하게 된 거는 뭐 누구는 얘기했습니다만 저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못했습니다. 예, 공부 잘 못해. 왜 공부를 못했는지 제가 기억력이 딸려. 이게 탄생적으로 이상하게 기억력이 안 좋아. 예. 근데 우리나라 시험은요, 암기를 잘하고 기억력 좋은 사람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저는요, 기억력은 안 좋은데 그 대신 창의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기획력, 기억력은 안 좋아도 기획력은 굉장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제가 미안합니다. 내가 내 자랑해서. <laughs> 아이, 뭐 모자란 게 있으면 잘난 것도 있어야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 시험 보기에 유리하죠. 저는 공부를 못했어. 우리나라 학교는 공부를 못하면 학교 다니기 재미없잖아. 공부 잘하는 사람 위주니까. 아이, 학교 가도 재미가 없어. 내 생각에 나 잘난 것 같은데 아무도 잘났다고 인정을 안 해줘. 근데 이제 어느 날 외국인하고 이렇게 몇 마디 하니까, 오, 성식이 영어한다, 영어한다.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외국 사람도 별로 없었고, 영어를 말로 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었고, 그래 이제 학교에 소문이 나서 오성식은 그냥 영어 잘하는 사람으로 소문이 난 겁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하니까 인정받는구나. 인정받는 기분에 영어 했다니까. 여러분 가수, 개그맨 이런 사람들도 다 히스토리를 들어보세요. 안 봐도 난 비디오야. 소풍 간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 와서 야, 여기 누가 저 뭐야 저 뭐라 그러지? 그 무슨 반장? 유머 반장이 아니고 뭐 아이가 뭐 오락 반장? 예. 야, 누구 나와서 저 장기자랑 할 사람 나와봐. 그러면 평소에 공부도 못해서 표도 안 나는 애가 뜩 나오죠. 나 이제 개다리 당당 숭당당 개다리 당당 숭당당 하면은 <laughs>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박수 치고 또 어떤 애가 막 노래하고 그러면은 박수 치고 그러니까 얘가 그렇게 생각하고 야, 이거 하니까 내가 인기 좀 끄네. 그럼 집에 가서 공부 안 하고 거울 놓고 그거 연습하는 겁니다. 아, 이 길만이 살 길이구나. 노래하니까 내가 인정받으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노래하는 거죠. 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모든 인간은 인정받고 싶은 본능이 있거든요. 인정받고자 하는 본능. 아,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가 정말 잘 되기를 희망한다면 부모는 아이를 어떻게든 인정받게끔 자꾸 인정해주고 인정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인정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야. 자꾸 인정해주고. 와, 너 진짜, 야, 이거 어떻게 했어? 예, 사실 이거 전략일 수도 있죠. 요렇게 요렇게 뭐 바둑 두듯이 요렇게 요렇게 하면 제가 요렇게 할 것이다. 그럼 내가 칭찬을 요 부분에서 해준다. 제가 있잖아요. 제가 굉장히 유명한 그 가입공부 선생이었거든요. 뭐 요즘에 가입공부 안 하지만 제가 썼던 전법이 그겁니다. 저는요, 진짜 저 중간이나 바닥에 있는 애들을 전교 1등까지는 아니고 쭉 끌어올려가지고 상위 10% 안에다가 올려놓는 거 전문이에요. 제가. 제가 전문입니다. 그 진짜 잘합니다, 제가. 근데 그거를 잘하는 제 방법이 바로 그거였어요. 이렇게 딱 트릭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수학적으로 풀이하자면, 야, 2 더하기 3이 뭐야? 5요. 좀 할 줄 아는데? 3 더하기 8은 뭐야? 11이요. 너 지금 알고 얘기하는 거야? 제법인데 얘가. 야, 그러면 어려운 거다. 10 더하기 30은 40이요. 와, 만세 만세. 제가 그랬습니다. 엄청나게 막 칭찬해주고 인정해주고 일부러 인정받을 수 있는 트릭을 이렇게 딱딱 꼽아놨다가 요거 이렇게 딱 건너가면 막 엄청나게 인정해주는 거야. 야, 너 왜 공부를 못했어? 나 이해가 안 간다. 어?
이렇게 잠재적으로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는 거를 아무도 발견을 못했구나. 어? 와, 선생님 너무 깊다. 네가 선생님을 아주 영광되게 만들어줬어. 어? 너하고 나하고 찰떡궁합이야. 어? 야, 진짜 나 선생님이 진짜 여러 명 가르쳐봤는데 너만큼 천재적인 공부 그 인자를 갖고 있는 애가 없었어. 그래서 막 부둥켜 안고 너무 잘한다. 야, 오늘은 선생님하고 탁발게 맞아. 제가 그랬습니다. 옛날부터는 오두방정이었어. 나 오씨가, 나 본래 오두방정 오씨야. 본래 그랬어요. 애가 흥분합니다. 아, 야, 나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본데. 내가 진짜 공부를 잘하나? 어이, 꿈이야, 생시야. 아, 맨날 나는 뭐 공부 못한다는 얘기만 듣는데 이 선생님 이상하네, 나를. 처음에는 의심을 해요. 의심을 해도 잘한다 잘한다고 인정해주면요, 잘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그거 정말 무서워요. 잘하는 사람 된다. 절 보고 있잖아요. 영어 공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뭐 스타십니다. 자꾸 그렇게 스타는 개뿌리 스타자 내가. 아, 나도 영어를 못하는데 나보고 영어 공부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면 나도 웃겨 솔직히. 네. 근데 자꾸 저보고 공인이라 그러고, 막 이렇게 텔레비에서 뭐 소개하고 뭐 인터뷰하고 그러니까, 아, 뭐라도 한마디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남들이 자꾸 그렇다니까 넌 훌륭한 오성식, 너 훌륭한 사람이야. 오성식, 너 공인이야. 훌륭해, 공인이야. 그러니까 아, 참나, 공인도 아니고 훌륭하지도 않다. 이 미치겠어. 어? 아, 지금도 그래. 지금도 나보고 자꾸 훌륭하대. 아, 뭐가 훌륭해, 훌륭하기는. 어? 훌륭하지. 내가 어떻게 하나 볼라 그랬더니 훌륭하지? 안 훌륭하냐 그럼? 아니, 자꾸 훌륭하다 훌륭하다 그러고 인정을 해주잖아요. 그렇게 되더라고. 인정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더라고. 된다니까 그렇게. 자꾸. 그래서 결국은 있잖아요, 정말 인정해주는 연습. 응? 근데 이거 반대로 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특히 자기 분야에서, 자기 분야에서. 그래서 영어 선생집 애가 영어 못하는 경우도 많고, 가수집 애가 기본은 하지. 엄마 아빠가 가수면 기본 노래는 하죠. 당연히 그건 하지. 근데 특출난 걸 우린 기대하잖아. 특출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 이유 때문에. 네, 그런 이유 때문에 특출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특출나게 하려 그러면 옆에 사람이 조금 묻혀줘야 돼. 옆에서 오두방정을 부리면 안 돼. 그러면 주인공이 죽잖아. 어? 주인공이다. 내가 주인공이면은 자식이 주인공이다. 그럼 감독이 나서면 안 된다고.
감독은 옆에서 딱 이렇게 들러리 쓰면서 이 사람이 나오게. 예? 방송국에서 여러분 PD가 출연해갖고 오두방정 부리는 거 봤어요? 그 프로 망해. PD는 뒤에서, 예? 출연자들이 빛나게 해주는 게 PD지. 그게 감독 아닙니까? 그죠? 감독들은 배경이야, 배경. 배경에서 이 아이가 튀게끔 무대를 만들어주는 게 감독이지, 지가 튀면 안 된다니까. 에? 엄마가 튀면 안 된다고. 아빠가 튀어도 안 된다고. 아빠는 싹 옆에서, 엄마 아빠는 싹 무대 뒤에서 으쌰 우리 자식 잘한다 그래갖고 아이가 인정받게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지. 엄마 아빠가 튄다는 얘기 뭐야? 자꾸 지적질하는 거지, 지적질. 엄마는 학교 다닐 때 1등이었는데 너는 왜 그러냐? 아빠 닮아서 그렇지. 뭐 이런 거. 안 된다니까. 알았죠? 네. 오늘 정말 중요한 얘기했어요, 여러분. 훌륭한 감독 역할을 하는 부모는 쫙 보니까 그렇게 아이를 다 인정해주고, 응? 아이가 인정받게끔 그렇게 해주더라. 이거는요, 꼭 자식 교육뿐만 아닙니다. 남편을 잘 다루는 그 아내를 보니까 그렇게, 당신 정말 훌륭해. 아, 난 정말 당신같이 이렇게 얼마나 고생이 많아. 근데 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는 당신 정말 정말 존경해, 여보. 이런 사람. 근데 거꾸로, 아유 참, 이 아저씨는 무슨 말을 안 해도 알겠죠? 네. 항상 인정해주는 연습, 그래야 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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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두방정! <laughs>